안녕하세요, 김사부입니다. 자, 2급 생활 스포츠 지도사 실기 및 구술. 자, 이번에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clears throat> 자, 쉽게 바벨을 들고 스쿼트를 한다고 해야 할까요? 자, 그래서 데드리프트를 하려면은 이렇게 쉽게 연상하는 거는 뭐 Romanian 데드리프트 이렇게 척추기립근 운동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이게 역도의 기본 동작, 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스쿼트를 하듯이 바닥에서부터 바벨을 들어 올리는 동작이 되겠고요. 자, 우리가 시험에서는 바벨이 이렇게 중량판이 달려있는 바벨을 큰 걸 들고 하질 않아요. 그래서 빈 바벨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바닥에서부터 들어 올리는, 그래서 쪼그려 앉아서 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세가 약간 엉성하긴 한데 그래도 뭐 시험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니까 그렇게 준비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관련 근육은 <clears throat> 주동근이 이제 대퇴사두근, 대둔근, 척추기립근 이렇게 되고요. 자, 협력근은 중둔근, 슬굴곡근, 승모근, 비복근, 전완근 등 이렇게 뭐 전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전신 운동에 가깝죠. 이렇게 들고 있는 팔도 힘이 들기 마련이니까. 자, 그래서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강력한 운동을 실시할 수 있는 전신 운동으로 분류가 된다는 것. 그리고 뭐 동작 특성상 많은 무게를 들어 올리기 위해 스쿼트 형태처럼 동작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교재에 보시면. 자, 그래서 뭐 주요 부위를 꼭 정하라 그러면 이거 뭐 하체 운동으로 분류하는 게 합당하겠죠, 아무래도. 자, 그리고 자, 대한 보디빌딩 협회에서 평가 기준으로 해놓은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발을 어깨 넓이 혹은 약간 넓게 잡고 있는가. 이거는 <clears throat> 무릎이 이렇게 움직이는 동안에, 바벨을 잡고 있는 동안에, 스쿼트를 하는 동안에 이렇게 무릎이 닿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손이 무릎 위치에 있으면은 부딪히겠죠. 그래서 무릎보다는 약간 넓게 잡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깨 넓이보다는 약간, 어깨보다 약간 넓게 잡으시는 게 좋고요. 너무 넓게 잡으면 이게 팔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불편하겠죠. 자, 바벨을 바닥에 완전히 내렸다가 올렸는가. 이거는 <clears throat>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시험 기준을 이제 이렇게 정확한 자세로 만들려면 일어선 자세에서 시작하는 개념도 이게 뭐 저 같은 경우는 맞다고 생각하는데, 시험 기준이 바닥에서부터 시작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꼭 바닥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도록 하는 게 좋아요. 이거 저 예전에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시험관들이 바닥에서 드는 거를 기준으로 잡으라고 했다고 하니까 그렇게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운동하는 동안 등이 굽지 않도록 곧게 편 자세를 유지하는가. 당연히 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강력한 운동이기 때문에 등이 굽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그 등 굽어진 부분 척추 기립근 쪽에 전단력이 생기기 때문에 쉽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서 해야 되겠죠? 자, 올리는 동작 시 바벨이 대퇴부에 가까이 위치하여 올려지는가. 이건 뭔가요? 그러니까 팔힘으로 들지 않는가, 이거를 팔힘이나 등힘으로 들지 않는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벅지에 가깝게 가깝게 해서 들어야지만 어떻게 돼요? 허리도 빳빳하게 펴지고 그리고 하체를 이용해서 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동근이 잘 동원될 수 있게, 그러기 위해서 이런 평가 기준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실시해 볼게요. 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실시하겠습니다. 자, 바벨 앞쪽으로 가셔서 어깨 넓이로 11자로 만드시고요. 자, 어깨보다 약간 넓게 잡으시고, 자, 최대한 허리를 펴고 그 상태에서 자, 무릎 위치 확인하시고 일자로 호흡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후 천천히 내려가서 바닥에 내리고요. 후 다시 천천히 하나 둘 스쿼트 하듯이 내렸다가 후. 이런 식으로 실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급 생활스포츠지도사, 1급 생활스포츠지도사, 노인스포츠지도사, 유소년 스포츠지도사 실기 및 구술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시는 영상. 자, 뭐 이걸 꼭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만 보실 게 아니라 일반인들 같은 경우도 아, 이 동작이 어디가 FM이구나 이거 알고 싶은 분들 꾸준하게 이 포스팅 보시는 게 좋겠죠. 자, 지금까지 실기 및 구술 동작 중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세상 모든 운동의 마지막은 건강한 운동이다. 지금까지 김사부였습니다.